뭐 북한도 어, 미국의 동향을 이제 굉장히 열심히 <laughs> 관찰을 하고 있을 텐데, 바이든 행정부와 아, 김정은 정권의 그 대화나 거래가 뭐에 의해서 트리거 될 수가 있겠느냐.
네. 네.
그죠?
예.
지금으로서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그냥 현상 유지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현상 유지가 좋은지 나쁜지 모르지만은, 어, 만약에 김정은 정권이 지금 경제적으로 어렵고 해서 뭐 제재를 좀 풀고 싶다든가 뭔가 하고 싶으면은 관심을 끌어야 되는데, 지금 뭐 당장 금년에 뭐 바이든 행정부에 관심 끄기는 힘들 것 같고요.
네. 네.
따라서 제 질문은 미국과 북한이 지금 바이든 신행정부에서 어떤 계기로 대화 내지는 거래를 시작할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한반도 전문가들은 초미의 관심이 그거 아니겠습니까? 바이든이 트럼프의 대북 정책을 유지할 거냐, 특히 이제 개인적인 diplomacy를. 그럴 가능성은 저는 거의 없다고 봐요.
음.
다시 말씀드려서 바이든이 전화를 걸어가지고 김정은 위원, 김정은 위원장하고 무슨 뭐 대화, 이건, 이런 건 없을 것 같고, 왜냐하면은 한반도 정책을 포함한 거의 모든 정책 입안자들이 정말 베테랑들이 다시 이제 컴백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백악관의 아시아를 총괄하는 커트 캠벌 전 차관보가 지금 이제 다시 입성을 했는데, 그 커트 캠블의 지위가 뭐냐 하면 안보, 부, 아, 안보 보좌관이 아니라 안보 부, 이제 부보좌관을 갖다가 가지고 역임하고 있는데, 자기 밑에 세 명의 시니어 디렉터가 있답니다.
음.
그 세 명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한반도 전문가하고 일본 전문가가 없다는 거예요. 전부 다 인도하고 중국 전문가로 지금 채웠다는 거예요, 일단은.
어.
근데 그 밑에 이제 실무 차원에서는 당연히 한국, 일본 전문가들이 당연히 들어오겠지만은요.
음.
그리고 이제 성킴이 지금 이제 국무부 이제 액팅으로 차관보로 들어가서 이제 그랬는데, 그런 걸 본다면은 이미 블링컨 그 국무장관, 그 다음에 오스틴 국방부 장관, 그 다음에 뭐 국가안보 보좌관, 그저께인가요?
썬킴은 국무부로 들어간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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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젠 사키 대통령 대변인이 어, 트럼프, 어, 바이든 행정부는 북한의 그 문제를 굉장히 위중한 안보 문제로 인식을 하고 있고, 북한의 핵 위협을 굉장히 아주 중요한 위협으로 간주하고 있다.
음. 음.
이렇게 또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아마 한국의 문재인 정부는 바라건대 아마 정말 계속 좀 대화를 하고 물꼬를 터서 문정부 임기 내에 뭔가 미북 간의 좀 모종의 변화를 갖다가 한국의 좀 역할을 갖다가 하고 싶다라는 것이 아마 한국 정부의 생각인 것 같은데, 글쎄요, 바이든 정부에서 그렇게 반기지 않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문제는 제가 볼 때는 이미 그 트럼프 때도 그랬지만은 특히 바이든 때는 북한하고 중국 관계가 이제는 혈맹으로 다시 돌아왔다.
음.
그렇기 때문에 북한 문제를 이제는 떼어서 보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북한 문제, 그렇죠.
중국, 일, 미국이?
네, 미국이.
아, 미국이.
그러니까 북한 문제는 중국하고 같이 가는 거다.
음,
그러니까 앞으로의 미국의 대북한 정책도 제가 볼 때는 중국을 견제하는 데에 얼마만큼 이게 useful한 건지 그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한국에도 물론 뭐 내년에 대통령 선거도 있고 여러 가지 또 정책 변화가 있겠지만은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일본의 역할을 굉장히 강조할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바이든이.
네.
일본은 워낙 강경 노선을 갖다가 이제 고수하고 있기 때문에 북한에 관한 한 일본의 역할을 미국의 바이든 행정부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한다면은 그런 하드라인은 당분간은 유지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문재인 정부가 일본 정책을, 대일본 정책을 갑자기 좀 바꾼 것 같아요. 갑자기 그, 하고 또 위안부 보상 문제도 해결하자 그러고 또 그 징용공에 그 관련된 일본 기업의 재산 처리, 그 현금화도 이수 하지 않는 게 좋겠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 보면 어 그거는 뭐 때문에 그래요?
뭐 대사도 새로 임명을 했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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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국의 압력 때문에 그래요? 아니면 뭐 금년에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이 동경 올림픽에 뭐 북한을 초청하고 싶어서 그러는 거예요? 왜 그러는 거예요?
글쎄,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고 있겠지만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미국의 일관된 정책 노선은 간단합니다. 미국, 한국, 일본 이 삼 국 간의 안보 협력이 너무나 중요한데 이명박 정부, 그다음에 박근혜 정부, 그다음에 문재인 정부까지도 계속 한일 관계가 악화되니까 미국이 더 이상 방치하지 않겠다.
음, 음, 음,
지금까지는 미국이 상당히 중립적인 자세로 한국하고 일본을 갖다가 동시에 계속 이제 그 이렇게 두둔했는데 제가 볼 때는 여차하면은 미국은 일본 손을 들어줄 가능성이 높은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상대적인 외교적인 그 공간이 바이든 행정부에서는 역설적으로 또 줄어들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한일 관계를 회복하지 못한다면 미국 측에서는 오케이, 어차피 한국은 더 이상 우리가 뭐 저 이 문제에 관한 한 한국하고 협력하는 것보다 일본하고 더 협력을 하자. 그럴 가능성이 높은 거죠.
바이든 행정부가 금년 일 년은 뭐 코로나 싸우느라고 정신이 없고, 그리고 이제 우리도 이제 다음 대통령 선거가 내년 삼월이기 때문에 얼마 안 남았고 했기 때문에 미국이나 한국, 대한민국이 어떤 이니셔티브를 취하기는 어려울 것 같- 같은데요.
네, 네, 네,
그렇다면 북한이 무슨 뭐 관심을 끌기 위한 어떤 뭐 군사적인 도발이나 뭐 아이씨비엠 발사나 뭐 이런 거 할 가능성이 있을까요?
예, 네. 물론 뭐 그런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김정은이가 그런 것을 했다면 벌써 했겠죠.
음,
그러니까 오바마 행정부가 출범하자마자 이제 그 이 뭐라 그럴까 그 당시 그 북한이 이제 그 핵 실험을 했고요. 계속 그런 그 도전적인 행보를 보여서 약간의 재미를 봤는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문재인 정부도 곧 이어서 지방 그 선거가 있고 그 다음에 곧 이어서 이제 대선 정국으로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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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북한이 볼 때도 더 이상 문재인 정부하고 자기네들이 뭘 빼놓을 수 있는 게 별로 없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두 번째 더 중요한 것은 문재인 정부가 바이든 정부를 설득할 수 있는 여력이 있겠는가?
음,
제가 볼 때는 그 판단도 김정은이는 아, 문재인 정부가 바이든 정부를 움직일 수 있는 힘도 별로 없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한 것 같고요.
네,
근데 오히려 제가 볼 땐 북한은 올해에는 계속 관망을 하고 그 다음에 내년쯤 한국의 새 정부가 들어오고 나서 그때 대미 정책하고 대한반, 대남 정책을 다시 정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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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뭐 한반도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다른 질문도 있지만 이제 결국 많은 사람 속에 마음속에 있는 질문이 어, 미국이 이, 국력이 약화되거나 아, 국내 문제 해결에 몰두하다 보면 외국에 대한 commitment가 약해질 텐데 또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유럽 사람들도 과연 유럽의 안보 문제가 있을 때 미국이 나서겠느냐에 대해서 회의적이라고 한다면 새로운 이러한 그 상황, 새로운 질서, 새로운 그 힘의 상황에서 한반도에 대한 미국의 commitment, 대한민국에 대한 미국의 commitment, 이걸 어떻게 봐야 됩니까?
네. 그렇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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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사적으로는 제 생각에는 큰 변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다만 이만 팔천 명의 주한미군 문제는 지금 커트 캠블도 얘기했는데 미국의 새로운 군사 전략에 의해서 일본의 삼만 팔천 명의 미 해병대가 있고 한국의 육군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그 부대들을 이제는 점진적으로 단계적으로 어, 남중국해에 이제 그 보내겠다. 이런 전략을 갖다 미 국방부가 지금 구상을 하고 있어요.
어, 남중국해에 보낸다는 건 유사시에 보내는 거죠.
예, 유사시 보내는 건데, 예, 기지가 없는데 로테이션 차원에서 하, 하겠다는 거예요, 미국이.
거기 기지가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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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본다면은 아무리 뭐 바이든이 한국을 지지한다 그래도 주한 미군의 그 규모는 앞으로 바뀔 가능성이 전 높다고 보고요.
높다.
높다.
어, 음, 음,
그게 첫 번째인데, 바로 이런 의미에서 한국의 그 이 대미 정책을 보면은 저는 북한 문제도 중요하지만 기후변화, 기술 활성화, 지역 협력.
음, 음,
요 세 개는 한국이 미국을 도와준다면 바이든 정부가 굉장히 고마워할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지금 바이든, 예, 기, 어, 기후 변화, 기술 활성화, 그다음에 지역 협력.
다시 한번요. 기술 변화? 어, 네. 아, 예.
예, 이 세 개가 한국이 중견 국가로서 분명히 미국이 딱 아시아를 보면은요, 일본 빼면 한국밖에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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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볼 때는.
네,
그래서 그렇게 본다면은 한국이 북한 문제도 중요하지만 이 세 가지 이슈를 가지고 바이든하고, 바이든하고 협력을 한다면 미국도 아, 한국의 그 상대적인 그 중요성을 훨씬 더 간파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 네, 네, 네. 그 중요한 말씀 하셨는데, 한국이 이제 세계 십 대 경제 대국이고, 특히 그 기술 면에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한국의 역량이 뛰어나거든요.
네, 네. 아, 굉장히 뛰어나요. 예,
예, 그리고 어제 제가 저 독일 상공회의소 가서 저 세미나에 참석했는데 놀라는 게요.
네,
어, 독일에 대한 무역 파트너로서 한국이 일본을 앞서기 시작했어요.
네. 아, 정말입니까?
예, 예.
어, 그건 굉장히 고무적인 사실, 그, 저, 믿으시지 않는데요?
믿- 믿어지지 않아요. 한, 한국이 독일, 독일의 무역 파트너로서 일본보다 더 중요한 거고, 그렇게 볼 때 한국의 경제력을 우리가 제대로 파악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네, 예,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경제거든요.
맞습니다. 네, 예, 예,
특히 앞으로 기술 변화, 그런 점에서 어, 우리가 가진 강점을 그 충분히 활용해야 된다는 점은 굉장히 좋은 말씀인 것 같은데요.
네,
마지막 질문을 제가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뭐 사십팔 년 대한민국이 세워질 때도 그렇고, 특히 이제 전쟁이 끝난, 한국 전쟁이 끝난 오십삼 년 이후에 뭐 한미 암, 저 방위 조약을 포함해서 사실 미국의 어, 안보 그리고 미국의 정치 시스템 모든 점에서 어떻게 보면 미국이 한국의 멘토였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멘토가 저렇게 흔들리면 우리는 지금 굉장히 당황스럽잖아요.
네, 네,
한국인의 그 머릿속에서 미국이라는 위치는 무지하게 큰 건데 우리 레퍼런스 포인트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런 점에서 미국이 약화됐을 때 과연 우리가 스스로 이제 생각하고 판단하고 해야 되는데 그게 가능할까요?
네,
우리는 모든 점에서 미국, 미국하고 살아왔잖아요, 지금까지.
예, 예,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불가피하다고 봅니다.
음,
왜냐하면 미국의 리더십이 계속 이제 약화되는 것은 시간 문제고요. 또 미국이 아주 획기적인 아이디어도 많이 아- 없을 것 같고, 물론 상당히 중요한 우방국이지만 그런 면에서 앞으로 우리의 멘토는 스스로인 것 같아요. 한국 스스로가 우리가 새로운 어, 롤 모델을 갖다가 개척을 해야만 우리의 살 길이 있지, 꼭 미국이나 뭐 일본이나 뭐 중국을 포함해서 그런 그 이 강대국들한테 우리가 보는 게 아니라 이젠 우리 스스로가 새로운 그 롤 모델을 만들어 가는 것이 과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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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